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의 둘레를 6등분하는 6개의 점이 있답니다. 자, 이 중에서 임의로 3개의 점을 택하여 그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만들 때 만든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의 확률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6개 중에서 3개를 골라주기만 하면 삼각형은 무조건 만들어집니다. 이제 그 중에서 직각삼각형은 몇 개나 되느냐라는 건데, 원의 둘레 위에 있는 6개의 점이잖아요. 여기에서 지름 하나를 그어주시면 얼마든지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 지름 하나에 붙어먹은 직각삼각형이 4개예요. 그러면 지름을 이렇게도 그을 수 있겠고요. 지름을 이렇게도 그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름 하나당 직각삼각형이 4개씩 붙어먹으니까 지름이 3개, 4개씩. 그래서 12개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겠습니다. 그러면 6C3, 6C3, 20개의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은 12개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률은 5분의 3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